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소로의 네이버 쇼핑 라이브. 오늘 준비된 라이브 지금 막 시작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기 테소로 이태리 직수입, 네, 컨셉 스토어 테소로로 오늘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앞으로 1시간 동안 이태리 직수입의 소가죽 가방들, 네, 저희 테소로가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소가죽 백을 라이브 방송 특가로 이 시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오늘 준비된 가방도 저희 테소로에서 수입하는 가방들 중에 정말 많은 인기가 있는, 네, 이태리 직수입의 이 크로코 룩백을 라이브 방송 특가로 여러분 가격 보시면 지금 거의 한 50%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오늘 준비된 가방들 지금 아래쪽에 리스트에 보시면은 제가 메고 있는 크로코 룩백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라이브 특가로 준비되어 있는 이 또 근사한, 네, 아주 편안하게 캐주얼하게 들기도 좋고요. 메고 다니기도 좋은 너무 예쁜 이 이태리 소가죽 가방. 역시 컬러들도 다양하게 해서 오늘 이 가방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네, 소가죽 카드 지갑까지 여러분 아래 리스트 보시면은 오늘 다양하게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여러분 많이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자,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들어오시면은 인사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방송 보시다가 언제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한테 또 채팅으로 뭐 질문도 해주시고, 저 요 칼라 보고 싶어요. 예, 뭐 좀 보여주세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얘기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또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질문도 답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이제 뭐 옷 같은 경우도 이제 겨울옷들 많이 다 세일 들어가고, 저도 나가보니까 이제 벌써 봄옷들이 벌써 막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쵸? 뭐 백화점을 가도 봄옷들 벌써 싹 다 나와 있고, 이렇게 온라인 쇼핑몰만 봐더라도 벌써 봄을 다 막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자, 이 뭐 계절에 바뀌는 거에 따라서도 좋고요. 그리고 또 언제든 좀 편안하게 들 수 있는 예쁜 가방을 사실 좀 찾는 것도 이게 다 보면은 가격도 가격이고 스타일도 스타일이고 좀 쉽지가 않은데, 저희 테소로에서 유니크한 디자인을, 네, 이태리 수입 가방으로 좋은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 자, 여러분 오늘 미리미리 뭐 봄맞이 준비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오늘 하셔서 당장, 네, 당장 지금부터 편안하게 매일매일 데일리로 들 수 있는 그런 가방들. 자, 가격도 보시면은 지금 10만 원도 되지 않는 가격에 소가죽 소재에 너무나도 괜찮은 데일리 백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메고 있는, 네, 저희 테소로에서 이거 진짜 거의 이태리에서 들어오고 방송을 할 때마다 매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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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매진을 쳐온, <laughs> 계속 매진을 해오고 있는 엄청 인기 많은 가방이에요. 네, 이태리 직수입의 이 크로코 룩백을 제가 이제 먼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 크로코 룩백 같은 경우도 아래쪽 보시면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컬러들도 사실 되게 일부분이에요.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래쪽에 리스트에서 색상을 보시고 나 보고 싶은 컬러가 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가방 설명부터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가방의 제일 큰 특징은, 자, 여러분 보세요. 가방 모양이 딱 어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오늘은 조금, 네, 약간 그동안 못 보셨던 저희 이태리 크로코 룩백을 오늘 이 시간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요 에밀리오 요 가방까지 라이브 특가로 소개를 해드려요. 오늘 가방 받으셨어요? 너무 예쁘다. 와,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어요? 빨리 저희 또 배송이 가서 빨리 받자마자 리뷰까지, 네. 와, 이제 예쁘게 잘 들고 다니시면 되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테소로 가방 또 구매하신 분들 이렇게 직접 포토 후기 남겨주시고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리뷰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그때마다 굉장히 저희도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데일리 백으로 진짜 손색도 없고, 그리고 데일리뿐만 아니라 특별한 자리에서도 빛을 발하는, 오늘은 그런 가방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가방이 이제 딱 가까이서 보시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연님 어서오세요. 벌써부터 컬러 고민이세요? <laughs> 컬러 제가 쭉 보여드릴 테니까, 네, 혹시 나는 요 컬러, 요 컬러 중에 좀, 그린이랑 보라 중에 고민이라고요? 사이즈, 네, 요거 사이즈 한 가지고요. 제가 들고 있는 요 컬러가 맞아요. 보라 색상이에요. 그리고 그린이 다크 그린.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러들이 예쁜 게 진짜 많거든요. 소가죽 소재인데 악어백 같죠? 이렇게 보시면은 크로코 엠보가 돼 있어요. 악어 가죽 느낌으로 이 소가죽을 되게 고급스럽게, 그리고 이제 무광이 아니라 살짝 은은하게, 번쩍번쩍 정도는 아니고 살짝 은은한 이런 에나멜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사계절을 되게 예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요. 그리고 가방 자체가 아주 컬러감이 일단은 되게 남달라요.
일단 가방 자체가 저희 테소로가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정식 수입한 가방들이기도 하고 가죽 자체가 역시 이태리 소가죽이면서 염색도 다 이태리에서 했다 보니까 색감 자체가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다르다, 이쁘다 이렇게 딱 바로 아시거든요. 그런 예쁜 컬러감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이 가방은 이제 레이디 백이라 그래서 보통 이제 뭐 명품 브랜드에서도 그렇고 사실 딱 디자인 스타일을 보면 되게 정말 잘 갖춰진, 그쵸? 뭔가 되게 예쁜 트위드 재킷이나 잘 차려입고 딱 들 수 있는 그런 럭셔리한 느낌이 싹 도는데, 근데 이 가방이 그렇게만 드는 게 아니고 캐주얼 스타일에도 되게 잘 어울려요. 저는 이거를 이제 사계절 다 드는데 맨투맨 청바지 입고도 들었고요. 한여름에는 그냥 티셔츠에다가 반바지 입고 딱 맸어요. 그래서 너무 이뻐요. 지금은 코트나 패딩 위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되게 여러 군데 잘 어울릴 수 있는 스타일인데요. 이렇게 또 탈부착이 가능한 체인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이 체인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골드 컬러의 골드 체인으로 되어 있고요. 또 심지어 위쪽에는 여기 다 가죽, 소가죽 소재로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좋으냐면 전부 다 사실 체인으로 되어 있으면 어떻게 보면 좀 장시간 메고 있으면 이 체인이 어깨를 누를 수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평평한 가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깨에 부담도 주지 않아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도 있고 어깨끈을 떼면 tote로도 들 수 있고 그래서 스타일이 되게 다르게 보이는 가방인데 이 가방이 가죽 색깔도 예쁘고 악어 가죽 느낌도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사실 제일 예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핸들. 예, 이 핸들 손잡이 그리고 버클 이 부분이 전부 다 real bamboo 소재예요. 네, 리얼 대나무. Real bamboo 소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냥 대나무를 흉내를 낸 게 아니라 천연의 bamboo여서 사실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더 높아야 되는 가방인데 요거 좀 스토리가 이제 색깔 보여드리고 스토리까지 천천히 얘기해 드릴게요. 아무튼 처음부터 이 가격이 아니었다는 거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런 예쁜 가방. 아래로 내려올수록 살짝 볼륨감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여기 싹 보시면 그래서 요것도 안쪽에 포켓도 하나 있긴 한데 갤럭시 제일 큰 사이즈 그냥 실리콘 케이스 했을 때 이렇게 아니고 싹 대각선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은근히 수납도 굉장히 잘 되는 스타일이어서 요 가방 인기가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 네. 명품에서도 많이 보셨던 그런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디자인 자체가 그냥 심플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엣지 있는 포인트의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 사실 좀 많이 들어가다 보면 가방 자체에 당연히 가격대가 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이태리 가방인데 아무튼 저희 라이브 방송에서 특가로도 구매하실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자, 이게 지금 퍼플 컬러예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 그냥 보시다가요. 가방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채팅 주세요. 채팅 주시면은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가방은 이제 이 정도 설명 간단히 해드리고, 요거 이제 컬러를 여러분 선택을 하셔야 되거든요. 컬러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요 컬러가 퍼플이에요. 진한 보라 색상이 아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laughs> 어머 어떡해. 테소로 컬러지오. <laughs> 테소로는 컬러지오. 그쵸? 저희 가방의 색깔들이 보통 한두 개 많아야 세 개 정도 되지만 저희는 많은 건 막 15가지가 돼요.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곳이 테소로입니다. 또 이태리가 또 예쁜 색깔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예쁜 색깔을 다 갖고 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 지옥이 <laughs> 됐습니다. 자, 이 컬러가 퍼플이에요. 아주 그냥 보라 색상에다가 하얀색 물감을 좀 떨어뜨린 듯한 굉장히 부드럽고, 네, 우리 아까 소연님 고민되신다고 하셨던 그렇게 부드러우면서도 되게 뭔가 차분하고 포근한 느낌이 드는 그런 퍼플 컬러입니다. 이게 퍼플이고요. 고민되는 컬러를 그럼 제가 하나씩 먼저 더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가 다크 그린. 네, 색깔 자체가 되게 진한 그린 컬러. 이쁘죠? 그 퍼플 컬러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살짝 좀 더 화사한 느낌의 색감이라면 이 다크 그린은 확실히 더 분위기가 있어요. 그렇죠? 분위기가 있고 좀 더 고급스럽고 약간 우아한 느낌? 자, 우리 소연님이 이 두 가지 컬러 중에 고민이라고 하셔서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한번 보세요. 색감이 어떤지. 컬러는 진짜 두 개가 다 이뻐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컬러들이 더 돋보일 수밖에 없는 게 다 이 real bamboo, 천연 대나무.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얘기 드리면은 이 핸들이랑 버클이랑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얘가 왜냐면 천연 소재다 보니까 마디 간격, 심지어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얘 원래 이 대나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거 다 그냥 얘 지문 같은 거고 그냥 얘 생김새예요. 천연 대나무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똑같은 거 색깔 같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게 더 매력있죠. 안녕하세요. 희망 엄마님 반갑습니다. 보라가 이쁘네요 라고 하셨어요. 혹시 보라 색깔 너무 이쁘죠? 안에요. 안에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요거는 안에는 다크 그린 컬러로 싹 보여드릴게요. 다크 그린 컬러도 역시 동일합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네, 체인과 가죽의 스트랩이 다 들어가 있는 이태리 소가죽 백이고요. 요것도 되게 좋은 게요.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것도 이 플랩 부분, 뚜껑 부분도 전혀 얇지가 않아요. 되게 두툼하죠. 두툼하고 안에도 스웨이드의 블랙 컬러로 돼 있어요. 스웨이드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좀 빼볼게요. 이 안에 생각보다 <laughs> 안에 이 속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우와, 보셨죠?
요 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일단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위에 포켓이 하나 있어요. 여기 안에 보이실까요? 아, 역시 그린 이쁘다고. 그쵸? 다크 그린. 여기 지금 포켓이 있어서 여기다가 간단한 카드나 이런 것들 살짝 넣으실 수 있게 안에 이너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가방이 좀 칭찬을 하고 싶은 게 <laughs> 어깨 없고 보통 가방 자체의 입구가 굉장히 좁으면 손을 이렇게 넣거나, 그쵸? 이렇게 넣고. 근데 여기서 손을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정도로 입구 크기가 꽤 돼요. 그래서 물건을 여기다가 싹 넣고 넣고 빼기가 되게 편하네요. 그리고 안에는 전부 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입구를 열었을 때 공간이 꽤 되죠. 그러니까 요 사이즈의 가방은요, 우리가 보통 들고 다니는 핸드폰, 네? 핸드폰에다가 그리고 뭐 카드 지갑, 저희 뭐 테소로의 카드 지갑 정도, 카드 지갑, 그리고 또 뭐 핸드크림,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우리가 또 그냥 이것저것 갖고 다니는 얼굴 팩트, 예? 그런 것들 충분하게 넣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아, 요거보다 혹시 이런 크로코 느낌으로 조금 더 큰 거를 원하시면 저희 스마트 스토어 가시면은 크로코 룩 백이 또 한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모양은 이 가방이랑 달라요. 만약에 이 크로코가 좋으시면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 지퍼로 싹 원형으로 되어 있는 크로코 룩 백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도 이제 마로네 컬러로. 근데 이제 bamboo 핸들이 있는 가방은 지금 요 크로코 가죽으로는 요 디자인은 하나고요. 근데 bamboo 핸들이 있으면서 크로코 룩이 아니라 그냥 민자로 되어 있는 소가죽 가방은 또 곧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가방이 예쁜 이유는 이렇게 악어 가죽, 그쵸? 악어 가죽 패턴이랑 그리고 이런 bamboo 핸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쁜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가방은 그냥 이 자체로 되게 예쁜 가방이에요. 이 두 개의 조화가. 그리고 요 가방은 이제 물론 큰 사이즈면 또 큰 대로 또 매력이 있겠지만 얘 자체는 사이즈가 살짝 그렇다고 완전 조그만 petit한 스몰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스몰 사이즈 가방이어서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우리가 보통 손에 들고 다니는 막 그런 것들 있죠. 방금 제가 얘기했지만 핸드폰, 뭐 카드 지갑, 얼굴 팩트, 뭐 예를 들어 립스틱, 또 그리고 손 핸드크림 이런 거 자잘자잘한 거 그런 거 여기 딱 넣기 좋은 사이즈예요. 네. 그래서 이 가방이고요. 에밀리 토트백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메고 있는 것처럼 크로스로 멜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tote로도 이렇게 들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tote로 들면은 조금 정장룩에 되게 잘 어울려요.
결혼식장이나 뭐 모임이나 중요한 약속 있을 때 그럴 때도 여러분 이거 되게 이렇게 딱 예쁘게 들고 다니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탈부착되는 끈이 있잖아요. 이 체인끈을 매면 되게 또 캐주얼하게 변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매력이 있는 가방인데, 자, 여러분 요거 컬러들이 지금 다양하게 있으니까 컬러는 제가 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좀 얘기하시면 바로바로.